동생한테 조금 배웠어. 키 조작하는 거 이런 거. 아, 근데 동생이 진짜 한숨을 어제 한 10번은 쉬었던 것 같아. 거길 왜 가? 아, 거길 왜 들어와? <laughs> 그걸 왜 거기 가서 그러고 있어?
하, 신선한 6이다.
일주일은 연습하고.
자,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디서 나오게 될 것인가? 뭔가 나무가 많아요. 나무가 많아. 뭐 좋은 것 같아요. 나 저거 하고 싶어요. 뭐지? 제작대. 제작대 만들고 싶어요. 아, 맞다. 미안. 됐다! 제작대 만듦! 나쁘지 않은데요? 여기 봐봐. 근데 바로 용암이 있네. 괜찮은데? 석탄 좋은 거 아니에요? 그쵸? 오예. 뭐야, 뭔 소리야. 뭐야, 쟤 뭐야. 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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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허춘님은 벌레도 무섭고 귀신도 무섭고 좀비도 무섭.
쟤 왜 저기 있어요? 아, 쟤 왜 저기 있어? 아, 왜 저, 아, 뭐야, 왜 저래? 아, 뭐야!
어두운 곳엔 낮에도 몹이 나와요.
죽어! 씨, 짜증나. 아, 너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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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뭐야?
허니츄러스님 인증 버그 때문에.
너 문은 아까, 아!
하필 커닝시티네 브금 타이밍.
아, 너, 아, 내 설마 집 앞에 제가 기다리고 있는지 어떻게 와!
물어뜯긴 건 허추였고.
올라와, 올라와, 야, 올라와. 가자. 가자, 와!
한평생이 지난 후.
내가 죽고 싶어서 죽었겠냐고. 응?
이 정도면 방송 빌드업을 위해 일부러 죽었다 이은지.
아니에요. 내가 뭐, 막 4시에 끝날라고 그랬겠어? <laughs> <laughs> 내가 그러려고 거기서 떨어졌겠어? 내가 굳이 거기까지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팍 쓰러졌겠어? <laughs> 그 선생님을 잘못 골랐나 봐요. <laughs> 내 생각에는 선생님을 그 잘못 골랐어. 잘 모르겠대. 난 어제 막 아우 라는 말만 여러 번 했던 것 같아. 아, 누나 왜 그래? 누나, 거길 왜 가냐고? 집 어딨어, 집? 어디 갔지? 아니! 하, 이랬어요. <laughs> 아, 진짜 이걸 때릴 수도 없고 막 이러고. <laughs> 내가 누나를 때려? 어? 이러니까 아니 이걸 때릴 수도 없고 때리겠다는 게 아니잖아 이러면서.